안녕하세요. 금요일 아침 굿모닝 RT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조금 힘 있다고 으스대고 갑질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토지 보상을 받아서 갑자기 떼부자가 됐거나 주체할 수 없는 돈을 갖거나 아니면 세상 줄을 잘 서서 본인이 갖고 있는 능력보다 더 큰 권세를 가졌을 때, 아니면 열심히 성실하게 노력해서 어떤 지위에 올랐을 때 자기 분수와 지위와 삶에 맞는 삶을 살아가면 좋겠는데 일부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권세와 이 권력을 과시하고 싶어하고 사용하고 싶어합니다. 적절한 법의 테두리 안에서, 상식의 테두리 안에서 사용하는 건 누가 뭐라고 그러겠습니까? 근데 그 이상으로 하는 걸 우리는 갑질이다 라고 부르죠. 그래서 요즘 직장 내도 갑질 신고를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꿈의 교회, 제가 교역자들에게도 늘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람은 두 가지의 측면에 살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모든 사람이 직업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주부도 사실 일종의 가정 직업이거든요. 그럼 직위 중심으로, 직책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업, 역할, 사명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갑질하는 사람들은 직위와 직책을 강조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의 노력에 스스로에게 보상을 해야 되고, 또 성도라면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그 직과 직책, 직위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그 힘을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거나 자기 자신의 자유를 넘치게 만드는, 또 자기 자신의 어떤 이 현재의 모습을 과시하는 데 사용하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그런 사람이 등장을 해요. 어제 말씀드렸던 안티오코스 4세입니다. 이 안티오코스 4세는 적그리스도라고 지칭될 만큼 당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자들을 핍박하는 데에 아주 자기의 가진 권력과 권세를 갑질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왕이 자기가 가진 권세와 권력을 사용하는 게 무슨 잘못이겠습니까? 그런데 이 안티오코스 4세는 이렇게 했습니다. 36절 보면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루실 것임이라. 그가 모든 것보다 스스로 크다 하고 그의 조상들의 신들과 여자들이 흠모하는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어떤 신도 돌아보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이 안티오코스 4세는 자기가 가진 권력을 마음껏 사용하는 갑질하는 왕이었을 뿐만 아니라 모든 신들조차 우습게 여기고 심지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회복되어 돌아와 섬겼던 그 성전을 아주 우상의 제물들로 가득 차게 하고 그리고 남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45절에 이렇게 그 왕의 결론이 납니다. 그가 장막궁전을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사이에 세울 것이나 그의 종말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그의 종말이 반드시 오게 되어진다. 그런데 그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얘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어지는 영적인 교훈은 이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 하늘 아래 사는 사람이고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를 뛰어넘을 수가 없다. 우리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도록 창조된 존재고요. 하나님을 섬기도록 구원받은 존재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에 이 안티오코스 4세처럼 자기 힘을 믿어라, 내 주먹을 믿어라, 내 능력을 믿어라, 내 종교는 무교다. 자기 자신이 신처럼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성경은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 하나님을 무시하고 섬기지 않고 마음대로 사는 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53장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모든 사람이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라고 말합니다. My way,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내 판단대로, 내 주장대로 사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또 안티오코스 4세의 최후를 보면서 우리는 이걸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승리한다. 하나님이 이긴다. 하나님만이 능력이시다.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그 어떤 사람, 어떤 신들과도 비교 불가, 평가 불가입니다. 저는 저 자신에게 또 이렇게 적용을 하게 됩니다.
내 맘대로 살지 말고 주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 내 맘대로 살지 않고 주 뜻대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과 표현이 뭔지 아세요? 예배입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 마음껏 예배하지 못합니다. 각 가정성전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입니다. 네, 환경과 상황이 그래서 가정성전에서 예배를 드린다면 신령과 진정으로 최선을 다하여 드리십시오. 예배는 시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는 영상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하나님만이 최고의 하나님이시라고 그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찬양이 많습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죠. 오늘날 어떤 성도들이 예배는 담임 목사의 설교를 듣는 것이다 라고 오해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예배도 야, 목사님 설교하냐? 목사님 설교해? 설교하면 불러? 설교자다 설교하면 그때 딱 앉아가지고 차 마시면서 마치 미스터 트롯 보는 것처럼 그렇게 설교를 듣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보는 것입니다. 예배를 관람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예배를 받으시는 건 아닙니다. 가능하면 완전 방역 소독하고 교회와 정성껏 함께 예배하는 게 좋겠지만 그렇지 못한다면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려도 정말 진실된 예배자가 되십시오. 전심으로 예배하고 진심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십시오. 저는 매일 밤 침대 밑에 무릎을 꿇고 엎드려 기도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일 어떻게 살 것인지 기도합니다. 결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참 예배자로, 삶의 예배자로, 매일의 예배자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에 갑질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모든 것 드려서, 아니 우리가 힘 있을 때, 가졌을 때, 능력 있을 때, 가능할 때 더 많이, 더 크게, 더 계속, 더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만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